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무슨 향기 안 나요?
아, 편백 스멜.
그렇죠. 편백 스멜, 편백으로 마무리하셨어요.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향기난 남자 이프로입니다.
오, 거기에 뭐가 있길래 거기 앉아있다가 나오시나요?
예. 여기가 이제 데크를 좀 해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사실은 이제 DP를 해놓은 거야.
아,
예, DP 하는 건데, 뭐 요것도 시공비가 좀 든다고 합니다.
네.
요거는 뭐 따로 옵션을 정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동두천시 상봉암동입니다.
네.
상봉암동에 뭐가 있느냐? 소요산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기 보이실려나 모르겠지만 저기 이제 저 도로가 제2외곽 순환도로 그게 돼 있고, 지하철 1호선이니까 이제 소요산역이 있겠죠.
그렇죠.
이 소요산역이 뒤로 연장이 돼요. 지금 이제 소요산역에서 도보로 한 8분 정도 다리 건너오면 되니까 한 7, 8분 정도 거리 되는 현장입니다.
네. 그렇죠.
6개 동이고요. 48세대.
어.
세대수는 많지 않은데 동수는 많죠.
그렇죠.
그건 뭐냐면 집이 좀 크다는 소리예요.
음.
지금 오늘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 이게 지금 복층이에요.
그리고 복층 테라스.
복층 테라스예요.
예.
잘 돼 있죠.
잘 돼 있어요.
뻥 뚫려 있고, 사실은 이제 요거 말고 저 앞에 앞에 동이 있거든요.
네.
거기는 이제 앞에도 막힌 게 없어.
어.
근데 오늘은 여기를 보여드리고, 어차피 오시면 이거 보시고 저거 다 보세요.
그렇죠.
보시고, 자, 이제 제가 여기서 조금 힌트를 드리면, 분양가 같은 경우는 복층인데 3억 초중반 잘 돼 있는 복층이에요.
네. 어. 아, 이런 테라스를 갖고 있는 복층이.
나만 쓸 수 있는 테라스가 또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건 뭐 옵션이긴 하지만 나중에 오셔서 설치하시면 되고, 정말 가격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천수 찬스, 이천수 찬스를 제가 한번 쓰게 해드릴게요.
네. 어.
그거는 현장 오시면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해가 뜨거운데 지금 못생겨졌죠? 해가 뜨거워서.
아, 얼굴 안 보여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더 못생겨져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얼굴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집을 소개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집만 보시면 돼요.
얼굴은 옵션.
옵션이니까. 그러면 이제 복층 테라스 봤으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집 1층이죠.
네. 네.
우리 집 1층 내려가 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들어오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이게 전실 사이즈인데, 전실 사이즈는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게 복층이잖아.
맞아요.
그죠? 물론 넓으면 좋지만 넓으면 또 안에가 좁아지잖아.
그렇죠. 네.
그러면 뭐 양보를 하셔야 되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들어와 있고요. 중간에 절개 시공하셨고 띄움 시공까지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걸로 들어오시면 요게 이제 우리 복층 올라온 계단이에요.
어.
계단.
어.
계단인데 요 밑에 공간이 있어요.
어.
공간이 여기는 여분 공간이니까 창고로 쓰시면 돼요.
사이즈가 있네요.
잘 뭐 맨날 안 쓰시는 물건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건 여기다 쌓아놓으시면 됩니다. 근데 요것도 그냥 버린 공간 아니에요.
어. 근데 여기가 환기가 되게 잘 되니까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채 저기다 말리셔도 돼요.
그쵸? 그쵸. 이제 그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창고로 쓰기 딱 좋죠.
예.
뭐 캠핑용품 같은 거, 그런 거 쌓아놓으시면 되니까.
그렇죠. 네.
일가소 등등은 문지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청색 계열로 해서 역린도어로 중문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네.
자, 들어오세요. 센스 있게 또 여기다 복층 올라가는 길인데, 계단인데, 계단 문을 딱 가오셨어요.
네.
그럼 세대 분리가 가능한 거지.
아, 그렇죠.
그렇지. 세대 분리가 가능하니까. wainscoting 마무리 하셨고요. 벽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알파룸 포함해서 밑에 포룸이죠.
네.
자, 들어오시면 1번 방, 2번 방, 3번 방인데, 자, 그럼 강프로가 들어와 보세요.
네.
들어오시면 복층 이따 올라가고, 제가 이제 여기부터 할게요.
네. 네.
여기 이제 우리 2번 방이라 할게요, 그냥.
네.
2번 방입니다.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창 처리하셨고, 자, 여기는 벽지로, 실리카 벽지로 마무리하셨어요. 자, 사이즈만 재드릴게요. 1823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114 까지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네요.
침대 갖다 놓고 책상 갖다 놓고 옷장까지 갖다 놓을 수 있는 사이즈 그게 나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1번 방이에요. 이제 맞은편은 또 맞구조니까 반대겠죠?
그러겠죠?
여기가 이제 1번 방인데, 1번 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중창 처리하셨고, 자, 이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음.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어,
시스템 장을 갖다 놓으셨는데, 요거 한 펼쳐놓으면 13자 되겠죠?
그렇죠.
쫙 펼치면 11자 이상은 무조건 나옵니다. 하나, 둘, 10자? 11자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큽니다.
어쨌든 큽니다.
네.
시스템 쓰시면 되고, 칸막이까지 해놓으셨으니까 여기다 커튼 조그만 거 하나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쁜 걸로. 그리고 어디 가세요?
안방 욕실이요.
<laughs> 욕실 가야죠. 여기가 욕실인데, 요거는 지금 설치해 드릴 거예요. 여기 다 드릴 거예요.
네.
여기는 일반 샤워기 들어가 있고, 세면대, 변기, 상부장까지 처리하셨어요. 요게 이제 딱 아담하게 저희가 이제 보조 욕실, 세컨 욕실이죠.
아, 그러네요. 네.
세컨 욕실입니다. 화장실 두 개입니다. 두 개.
어디 오세요? 안방 사이즈 안 쟀는데.
사이즈 해드려야죠.
아, 네.
그렇죠. 한 방 매겼다 봤네요. 아, 알겠어요.
그렇죠. 네.
자, 사이즈 대드릴게요. 3691 나오고요.
사이즈 괜찮네요.
요따 침대 놓으시면 되겠다. 그죠?
네.
저다 놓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3164.
어.
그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그럼 1번 방 치고는 딱 그냥 스탠다드보다 좀 큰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전체 다 헤링본 스타일의 바닥으로.
헤링본 스타일로 바닥 마무리 하셨고요.
아, 네.
그리고 왼쪽으로 이제 메인 욕실이죠.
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금장 처리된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그러니까 이게 우드 스타일과 이 백색, 화이트가 제일 질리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시각적으로. 위에 거울이 달린 상부장 처리하셨고 세면대, 변기까지 마무리해 두셨어요.
메인 욕실 커서 좋네요.
그죠? 요 정도 사이즈 되면 또 이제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와야 돼.
네.
자, 그러면 여기 알파룸이에요.
네.
알파룸이고 여기 3번 방이라고 하시면 되죠, 뭐.
3번 방? 거기가? 네.
그리고 이게 주방입니다. 주방.
어,
주방도 화이트로 북유럽 스타일로 마무리 하셨고, 이거 까만 게 3개잖아요.
야. 네.
이건 광파 오븐이에요.
네.
광파 오븐이고 밑에 다 수납장이야.
음,
밑에 다 수납장이에요. 수납장이니까 수납장도 모자르진 않아요.
맞아요.
여기 좀, 이 정도 사이즈면은 모자랄 건 전혀 없습니다.
네.
디귿자에 디귿자.
네.
디귿자를 하셨고, 요건 이제 렌즈 넣는 공간, 밥통 놓는 공간이에요.
네. 어,
요것도 이제 물론 이제 커버가 있으면 더 이쁘잖아. 그래서 가려놓으면, 이렇게 가려놓으면 그러면 좋잖아요.
그쵸. 근데 광파 오븐이 있어서 뭐 렌지는 필요 없겠네요.
그쵸, 렌즈 필요 없죠. 렌즈 기능도 있으니까.
네. 네.
그럼 이거 필요 없고, 하나는 그냥 뭐 밥통을 두 개 놓으시든가 <laughs> 아니면 뭐 하나 그냥 수납장 쓰시면 되지 뭐.
네.
이것도 수납장이니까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있죠.
아, 주방 뭐 엄청 크네요, 진짜.
네, 주방도 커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되고요.
야, 크다.
그리고 위에 선반 짜가지고 위에 놓으시면 뭐 사이즈는 괜찮죠.
사이즈, 어우, 좋죠.
뭐 이게 넓어지면 또 다른 게 작아지니까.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양문형 냉장고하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놓는 공간까지 뽑아 오셨어요. 테이블도 원목
어,
테이블로 해 놓으셨어요.
네.
자, 에어컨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그럼 에어컨이 4대죠.
오, 거기도 있네요.
근데 이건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요거 하나만 켜놓고 문 열면 되니까. 여기 이제 투명 유리는 아니고요. 칼라가 들어간 알파룸 3번 방이에요.
그렇죠.
여기는 아이들 놀이공간이나 아니면 요걸 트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쵸.
터서 여기를 아예 소파를 놓으시고 이렇게 넓게 쓰신 분도 계세요.
오, 그쵸.
그건 이제 자기 마음이잖아. 자기 집이니까.
근데 저 같으면 안 틀 것 같아요.
저 같아도요. 왜냐하면 그냥 공간을 분리하는 게 저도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거실이 충분히 넓어서.
근데 트신 분도 계셔.
어,
저번에 다른 분은 이거 트셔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건 뭐 개인 차이니까 뭐 얼마든지 쓰시면 되고, 에어컨 들어와 있는데 저는 뭐 없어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럼요, 그럼요.
여기 있으니까.
그렇죠. 어,
거실에 대형 에어컨이 이게 18평짜리예요.
방 사이즈 안 재시네요, 또.
아, 그럴까?
네.
아.
<laughs>
<laughs> 내가 정신이 지금 어디 팔려있니?
왜 자꾸 방 사이즈를 안 재시죠?
아, 그러니까.
네.
아, 내가 지금 자꾸 어디 지금 뭐 팔려있네, 정신이. 3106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2561.
오, 알파룸 개념의 3번 방인데, 어우, 굉장한데요?
알파룸보단 3번 방 사이즈 나오죠. 3번 사이즈 나오죠. 거기서 이거 뭐 트셔도 되고 안 트셔도 되고, 그거는 뭐 집주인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쵸. 네.
에어컨 당연히 들어와 있고요. 중앙등 없이 간접등으로 나라라락 LED를 박아오셨어요.
오, 어,
저는 이걸 선호해요. 메인 중앙등도 괜찮지만 등이 이게 다 쓰다 보면 나가거든요.
네.
뭐 LED가 반영구는 아니니까, 영구는 아니니까.
맞아요.
그럼 이제 하나만 나오면 하나만 갈면 되잖아요.
저는 둘 다 선호해요.
아, 그럼 저 괜찮죠. 그러니까 이 집에 맞게 스타일대로 뽑은 거예요.
네. 네.
여기다 중앙등 박아도 괜찮겠지만 간접등 켜놓으면은 시선이 분산돼서 더 넓어 보여요.
그리고 중앙등은 하나 박아놓으면 간접등밖에 돈이 좀 들어가는데, 요게 불이 모자르다 하시면 중앙등 하나 박으시는 데는 간단합니다.
네, 요것만 빼고 박으면 돼요.
맞아요. 간단해요.
요것만 두 개만 빼고요.
네.
그것만 큰 것만 넣으면 돼요.
완전 간단하죠.
그거는 간단해. 공사가 간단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실 사이즈도 혼나이전 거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그렇죠.
자, 거실 사이즈가 4401.
어.
4m가 넘네요.
와, 그러면 저기 벽을 트면요, 7m예요.
4m가 안 넘을 줄 알았는데 넘네. 그렇죠.
네.
7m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여기 왔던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가족수가 많아서 이거를 트겠다.
아, 아, 그렇죠.
그래서 마음대로 하셔라. 마음대로 하셔라. 그거는 뭐 집주인 마음대로 하셔라.
그럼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답답하지 않게 여기 또 이중 픽스 창을 갖다 오셨어요.
어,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설치해 놓으셨죠.
그쵸.
이것도 굉장히 또 매력이 있네요.
안 해도 될 걸 한 거니까.
그렇죠.
네.
이거 뭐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거지만 있으면 더 좋지.
그쵸.
잘 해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대가족이나 세대 분류, 그러니까 뭐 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혼자만 자기 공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짐이 많다 하시는 분은 복층이니까 복층 또 올라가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음. 그쵸. 깜짝 놀랍니다.
복층 한번 그럼 가까이 놀라러 갑시다.
가시죠.
요게 이제 복층 중문이에요.
네.
복층 중문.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 보시죠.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무슨 향기 안 나요?
아, 편백 스멜.
그렇죠. 편백 스멜, 편백으로 마무리 하셨어요. 그래서 이 편백나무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습할 때는 얘가 습기를 먹는데요.
네.
그러다 건조하면 습기를 뱉는데, 근데 그 뱉으면서 편백의 향까지 같이 뱉는 거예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편백의 향이 좋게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보면 세대 분리가 되죠.
그렇죠.
여기 밑에 난로인데 이것도 이제 인테리어 해놓으셨고, 그리고 옆으로 수납장이에요, 수납장.
네. 오, 음.
그리고 저는 2층을 쓸 거예요. 물론 이제 2층에 화장실은 없어요.
어, 그러네요.
화장실이 없는 거는 이제 뭐 와보시면 아니까 그렇다고 있는 걸 없다고 그럴 수는 없잖아.
그렇죠.
없는 걸 있다 그럴 수도 없고, 또 추가로 공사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쓸 겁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바깥에 테라스를 쓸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수도실을 갖다 놓으셨어요. 싱크대.
음,
요거는 그냥 내가 왜 이게 갖다 놓은지 아세요?
몰라요.
여기서 그거 바베큐 해야 되잖아. 상추 씻고 뭐 해야 되잖아.
오, 맞네.
그럼 밑에까지 안 내려가고 여기서 다 씻어가지고 가져가셔서 상추 쓰시면 됩니다. 자, 요게 하이라이트지 뭐.
하이라이트죠?
그죠?
네.
여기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 이 데크는 옵션이에요, 옵션.
네.
이건 따로 공사하셔야 되고, 뭐 저는 무조건 할 거예요. 저는 이거 무조건 합니다.
저도요.
무조건 해서 전 요대로 살 거예요.
음,
요거를 가리고선 애들하고 캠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캠핑장 몰아가.
좋죠. 너무 좋죠.
여기서 텐트 쳐놓고 애들이랑 여기서 숯불 바베큐 해먹고 여기서 노시면 되지. 그죠?
그쵸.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드리는데, 초등학교가요, 여기서 한 1분 거리, 아니 30초?
네. 오,
초등학교가 30초 거리에 바로 뒤에 있어요.
음,
여기 거리에 있어서 어린 학생들 있는 집은 성철아 밥 먹으러 와! 그래도 들릴 정도로.
그죠.
예.
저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저거 공사하는 거.
예, 지금 저기가 초등학교가 외부 공사를 하고 있어요.
네.
저기 학교에 걸어서 진짜로 여기로 가도 한 200m?
네.
그죠? 한 200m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로 가서 한 200m? 안 되거나 되거나.
아, 되든 안 되든 가까워요.
그렇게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현장은 저희가 굉장히 눈여겨봤던 현장이에요.
그렇죠.
뭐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이제 더 좋은 게 뭐냐면 가격 자체가 또 다운돼 있죠.
음. 아, 뭐 그냥 얘는 뭐 그냥 가격 말할 게 없어요.
<laughs> 자, 이 정도 퀄리티의 3억 초중반 탐이 나왔나?
어, 어, 탐이 나죠.
그리고 특가 세대로 나온 세대가 있습니다.
네.
아, 그거는 전화 주시면 돼요. 전화 주시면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니까 특가 세대가 따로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가 말씀 안 드릴게요.
네. 네.
그냥 특가 세대예요.
네. 네.
왜 특가잖아.
응.
특별한 가격이에요.
그렇죠.
그거는 저희가 전화 주시면 설명드릴게요. 지금 말씀 안 드릴 거야.
네.
공부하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동두천시 상봉암동이고요. 지하철 1호선 소요산역에서 도보로 7, 8분 정도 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6개 동입니다. 뭐 동수도 괜찮아.
네.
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으니까 또 학세권이기도 하고요.
네.
뭐 7, 8분이 역세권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역세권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집을 3억 초중반에 가져갈 수 있다. 기회는 많지 않죠.
그렇죠.
많지 않으니까 이런 쪽을 찾으시는 분, 좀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은 전화 한번 주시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전화 주셔야 돼요.
네.
뭐 먼저 와서, 야, 와서 전화 줄게. 물론 그것도 괜찮은데 제가 또 와서 또 특가세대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건 미리 전화 주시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까지 동두천시 상봉암동 소요산역 역세권에서 아주 저렴하고 괜찮은 복층에서 2프로였습니다.